하, 힘들어. 너무 힘들어요. 컴퓨터가 꺼졌어. 이제 고등학교 수업 준비를 하려고요. 고등학교 모의고사 너무 보기 싫어요. 아, 그 넹. 너무 귀엽죠? From Australia. Ooh. Thank you, mommy. 일어나자마자 지금 고등학교 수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나도 브이로그 해보고 싶었어. 지금 보이시나요? 지금 열심히 수업 준비 중이에요. 읽으면서 이제 그 컴퓨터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내일 했어요. 일어나자마자 짜파게티도 먹었는데 짜파게티가 너무 맛이 없어. 이제 한 개만 더 하면 끝이에요. 이거 하고 출근해야지. 가서 또 일해야지. 가서 또 고등학생 수업 준비해야지. 진짜 혼자 카메라에 대고 말하려니까 진짜 민망하네요.